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 전하라 시인님의 이 집 구름모자 가게에 어, 사십구 쪽에 보면 이제 궁남지 연꽃이라는 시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가지고 좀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누겠습니다. 먼저 일 년을 읽으시고 제가 이 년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궁남지 연꽃 전하라. 오늘 밤에 서동이 온다며? 누가 그래? 장안에 소문이 퍼져 난리야. 날마다 선화공주님과 몰래 만나왔는데 오늘 밤 궁남지에서 유등을 띄우고 연회를 연대. 그래? 그럼 나도 얼른 구경 가야지.
아, 물 위를 스치는 버들잎, 사랑을 훔치며 간다. 물새는 시간을 훔치며 가고 뱃사공 세월을 훔치며 노를 젓는다. 눈물 훔치며 신라를 떠나야 했던 선화공주, 웃음꽃이 활짝 피었네. 예, 먼저 이제 이 시를 쓰게 된 어떤 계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시인이기도 하니까요.
음,
이렇게 문학기행을 자주 가는데 이 부여를 궁남지 연꽃, 궁남지를 저희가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그때 저도 이제 과거 속으로 이제 가게 되어가지고 진짜 서동과 <laughs> 선화공주처럼 그런 마음으로 거기를 여행을 했습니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이 시는 딱 보니까 일단 인유 같아요, 인유. 그러니까 역, 역, 그 어떤 역사적인 중요한 시라든가 문장에서 중요한 내용을 가져온 건데, 이게 그 향가로 보면 그 사구체 향가 서동요가 있거든요. 그 서동요에서 이제 내용을 가져온 거죠.
네,
그 우리가 사구체 향가 보면, 어, 선화공주준 탐일지 가량치고 서동방을 야의 묘을 포견거여라는 한자를 이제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선화공주님은 남몰래, 어, 정을 통하고, 어, 서동, 서동이를 밤에 몰래 안고 갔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네,
그걸 가지고 한 건데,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선화공주와 서동이 만난 것은 역사적으로 맞지 않고요. 그러니까, 어, 그, 그 백제를 통, 백제의 어떤 불교가 신라에 전파됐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드러낸 어떤 내용이라고 이제 보통 말을 합니다.
네네,
일반적으로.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특히 이제 궁남지 같은 경우는 궁, 궁의 남쪽에 있는 연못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궁남지가. 그런 의미로 이제 쓰인 것이고, 특히 이제, 어, 이 시에서 재밌는 것은, 음, 그 어떤 시인이 시적 화자가 나가 되어서 이 과거 속으로 유입이 됐다는 거. 이게 참 재밌는 것 같고요. 어, 여기서 이제 훔친다는 말을 계속 쓰신 것 같아요. 사랑을 훔치며 간다, 시간을 훔치며 간다, 뱃사공은 세월을 훔치며 간다.
네.
이 의도는 어떤 의미로 쓰신 건가요? 음,
아, 뭐 제가 이제 과거 속으로 예- 예- 그 여행을 했기 때문에 그 시대의 그 서동의 마음과 그런 걸 제가 표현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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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그러니까 이 표현이 하여튼 세가 세 개나 이제 훔친다는 말을 계속 썼다는 게 참 재미가 있네요.
네네. 음,
사랑을 훔치고, 시간을 훔치고, 세월을 훔친다는 표현이 상당히 좀 어떤 시적인 어떤 뭐랄까요? 운율 이런 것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그리고 이제 그 과거, 그러니까 일 년에서는 약간 역사적인 사실을 좀 쓴 것이 쓴 것 같고, 이 연에서는 이제 어떤 시인의 감정, 이런 느낌, 이런 걸 쓴, 이거는 일종의 어, 관찰 심상법으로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음,
그 어떤 일 년에서의 그냥 이야기와 이 연에서의 이야기, 그리고 또 시인의 시적 화자는 어, 과거로 가기도 하면서 또 현재적인 어떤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에서는 실질적으로 과거 속으로 들어간 거고, 이 연에서는 그 과거에서 이제 현재로 나오면서 어떤 나의 느낌을 쓴 그런 의미에서 어떤 그 관찰 심상법의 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아주 멋진 시 잘 감상했습니다. 또 여러분 그 다음 시간에 또 어, 이 두 시집에 대해서 이렇게 또 같이 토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